99일 생존인데 크리스마스 이벤트 시작이라고? 오늘은 99일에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아 이벤트를 시작했는데 로비에 상점도 생기고 다양한 콘텐츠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 게임 안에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안에 들어왔더니 맵이 눈으로 뒤덮여 있었고 거대한 보따리가 있었습니다. 거대한 보따리를 열면 코인으로 아이템을 살 수 있었는데 이 아이템을 가지고 도움이 필요한 새로운 아이들을 구출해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. 맵을 돌아다니다 보니 신기한 구조물도 있었는데 상자를 열면 랜덤으로 아이템을 줍니다. 그리고 1평집이나 다른 구조물들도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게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. 새로운 건축물도 생겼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집안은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. 오, 생각보다 이쁘다. 아니, 사슴은 또 왜 이렇게 귀엽게 변했어? 코인을 일단 조금 모아서 보따리에 있는 사다리부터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다리를 여기다 깔고 위로 올라가서 아이를 구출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이를 구출해줬더니 아이가 천천히 내려오면서 고맙다고 선물을 줬습니다. 선물을 열어봤더니 삼지창을 받았습니다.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많았는데요. 여러분은 이번 이벤트 어떠신가요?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댓글 남겨주세요.